안녕하세요, 한의빌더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그럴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녹음에만 치중하지 않았나 싶어서 촬영을 직접 하고 있습니다. 저는 타고난 유튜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떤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카메라가 옆에 있으면 불편합니다. 저는 요즘에 장거리 달리기에 아주 빠져 있는데 이 장거리 달리기를 하는 모습을 어떻게 영상으로 담고 싶은데 그게 참 불편하더라고요. 달릴 때는 달리기에만 집중을 해야지 촬영을 하려니까 이 카메라가 신경 쓰여요. 달릴 때는 달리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싶고 촬영을 할 때는 촬영에만 집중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공부를 할 때는 공부에만 집중을 하고 싶어요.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을 촬영하려니까 이 공부를 하면서도 카메라가 신경 쓰이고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타고난 유튜버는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거리 달리기에 좀 빠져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시합 준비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체지방 관리가 좀 잘 되더라고요. 꽤 많이 평소보다는 체지방이 좀 많이 빠졌어요. 물론 지금 태닝도 하고 있긴 한데 어떤 시합을 잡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여름이 다가오니까 마침 태닝 협찬도 받고 있고 부산시청 쪽 몰디브 태닝에서 받고 있습니다. 거기 대표님이 너무 친절하시거든요. 꼭 태닝 하실 분 있으면 그쪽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튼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살아가면서 갖고 있는 제 삶의 어떤 가정, 도움, 실질적으로 잘 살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가정, 가설, 신념 이런 겁니다. 저는 모든 인생을 다 더했을 때는 결국에는 불행 쪽에 속한다 라고 봅니다. 단편적으로 아주 부자인 사람도 자살을 하기도 하고, 물론 아주 가난한 사람도 자살을 하기도 하고, 아주 늙은 사람도 아주 젊은 사람도 자살을 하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보면 정말 기쁘고 행복한 일보다도 슬프고 힘든 일이 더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삶은 불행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의 장점이 뭐냐면, 불행이 더 이상 불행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디폴트 값이 불행이라면 말이죠. 불행이나 고통스럽거나 힘든 일이 다가왔을 때 그건 오히려 평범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고통스럽지 않은 이상 적절히 고통스러운 거는 평범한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아주 익숙한 거죠. 이렇게 되면 정말 삶이 좀 쉬워져요. 조금 힘들다고 아 힘드네 이렇게 여겨지지 않고 아, 평범하네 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간혹 행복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 행복이 정말 빛이 납니다. 불행이랑 고통이 기본값인데 이렇게 가끔 행복이 찾아오다니, 야 정말 살만한데, 사는 게 좋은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또 과학적이거나 근거가 있거나 정확한 명확한 이런 가설은 아니지만 제 생각에 만약 신이 있다면, 그러니까 신이 있다라는 가설을 세우는 거예요. 저는 무신론자지만 신이 있어서 이 사람마다 각각에게 평생 겪어내야 할 고통의 양을 책정을 해가지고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견뎌내야 할, 경험해야 할 고통은, 고통의 양, 고통의 크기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내가 일부러 적극적으로 주체적으로 고통, 고난, 어려움, 힘듦을 마주하면 돼요. 그 마주해서 진작에 그 고통을 다 겪어내고 나면 이제 나머지는 겪어내야 할 고통이 없는 거죠. 이해가 가시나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고통을 주체적으로, 자의적으로 겪지 않더라도 어차피 고통은 나에게 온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니 그럴 거면 예를 들어서 이제 수험생이라고 봅시다. 내가 공부를 이렇게 안 해도 고통을 받을 거고, 공부를 하면서 공부가 힘들잖아요. 공부가 고통스럽잖아요. 그거를 고통을 인내하고 겪든 어차피 양이 똑같다면 저 같으면 그냥 주체적으로 자의적으로 고통을 겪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10km 달리면 힘듭니다. 힘든데 상쾌하거든요. 또 좋아요. 힘듦이 끝나고 나면 좋아요. 이게 마치 내가 오늘 겪어야 될 고통을 미리 끝내는 기분이에요. 웨이트 할 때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끝낸 느낌이라서 크게 성취감이 없었거든요, 이때까지는. 근데 웨이트 경력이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요거는 너무 익숙해져 버린 고통이 되어버렸고, 이제 장거리 달리기를 10km씩 뛰면은 정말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주체적으로 고통을 이렇게 자꾸자꾸 겪어내고 해치워내면 결국에는 오히려 행복해지는 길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확실히 갖고 있습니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설이지만 경험을 해보면 아, 이게 말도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가설에 따라서 한번 살아보십시오. 그러니까 이왕 내가 가만히 있어도 고통을 받을 거면 적극적으로 고통을 만들어내고 그거를 겪어내자, 인내하고 감수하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결국 삶이란 거는 마이너스다. 지금 저는 이런 육체적인 물질적인 기반을 갖고 있지만 제가 죽고 나면 뼛가루조차 제 게 아니잖아요. 이제 저는 어차피 지금은 물질적으로 플러스 양의 값을 갖고 있지만 죽고 나면 제로잖아요. 결국에는 어차피 마이너스예요. 제 인생의 방향은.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 인생의 방향은 마이너스다. 마이너스가 당연한 거예요. 손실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식을 하다가 몇 천만 원을 마이너스 봤어요. 당연한 거예요. 원래 인생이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또 빚이 너무 많아서 이자로 이제 계속 매달 얼마 얼마씩 내고 있어요. 계속 마이너스가 찍혀요. 계속 손실이 일어나고 있어요. 친구한테 손해봤어요. 사기당했어요. 이런 것들이 아주 자연스러운 거란 말이죠. 우리는 어차피 우리의 인생은 마이너스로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 마이너스를 아주 당연시 여기게 되면 오히려 삶에 이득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친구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내가 이 친구한테 밥을 사주면 내 돈이 내 지갑에서 얼마가 나가네? 마이너스가 되네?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친구한테 밥을 사줍니다.
사주고 친구한테 밥을 사주면은 우정이라는 이득이 생겨요. 그런 게 쌓이면, 물론 이거 제대로 보는 안목은 있어야겠죠. 제대로 보는 안목이 없어서 설령 손해봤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제대로 된 안목을 기르기 위한 계기가 된다. 좋은 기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죠. 어차피 마이너스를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아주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하면 정말 많은 것들을 오히려 이득으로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이 됩니다. 삶이 이루어집니다. 오히려. 남들보다 앞서서 일을 더 많이 하고, 아, 내가 굳이 왜 일을 더 많이 해서 손해봐야 되지? 나는 일 조금만 할래. 내가 딱 받는 만큼만 할래. 하지 말고 내가 받는 것보다 훨씬 압도적으로 더 많이 해야지. 이런 식으로 일적인 부분에서 손해를 보다 보면 어느샌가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손해를 봐야, 당연히 손해를 봐야, 손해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야, 그리고 그렇게 행동을 해야 오히려 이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진심으로 손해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손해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 의미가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에 손해를 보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게 진짜 좋은 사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앞으로 손해를 많이 보면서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원래 인생은 불행하고 고통스럽다. 그 다음에 고통의 양은 정해져 있으니 주체적으로 감수하는 게 낫다. 그 다음에 원래 손해보면서 사는 게 좋다. 오히려 손해보면서 사는 게 이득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행하다고 생각했던, 불행의 원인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다 행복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